한국GM 지분을 산업은행이 17.02% 가지고 있습니다. 산업은행은 정부의 은행이고요. 결국 이제 정부가 한국GM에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그때 돈도 8천억 투자도 했습니다. 예산으로. 그런데 지금 내수가 과거 12%에서 지금 1.8% 수준으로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부평공장, 창원공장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의문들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부평공장에서 생산 중인 부익 앙코르 또 엠비스타 차량이 100% 북미로 수출되고 있는데 국내에 아예 풀지를 않아요. 아니, 한국에서 계속 사업할 거면은 국내 판매를 높이는 건 상식인데 이 한국GM이 그런 노력을 안 한다. 그 다음에 이제 한국GM이 직영 정비소 9곳 공장 부지 매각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창원 정비사업소는 보면 국가 산단 안에 있어요. 이 부지 매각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부지를 매각해서 다른 용도로 하려면 용도 변경을 해야 되면은 도시계획 변경도 있어야 되고 산단공 승인도 있어야 되고 법적 행정적 리스크가 엄청납니다. 그다음 이 또한 정부에서 이런 무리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관여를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정부가 이런 지금 흐름은 인지는 하고 계십니까, 산자부가?
아, 네, 인진하고 있고 이제 이렇게 저도 GM 사장님도 만나서 한번 이야기 전달을 하고 한 적이 있습니다.
예.